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김대호 트레이더라고 합니다. 오늘 같이 배워볼 내용은 당일 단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 그 중에서도 시초가 매매를 하는 방법 함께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최근 구독자님들께서 제 영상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종목도 함께 매매하면서 기분 좋은 이야기를 많이 남겨주고 계셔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좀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백전백승할 수 있도록 좋은 내용으로 강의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 한번 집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함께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내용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시초가 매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는 꼭 알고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대부분 시초가 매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매일같이 9시에 장을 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아침에 바로 급등하는 종목들, 어떤 패턴의 종목들이 많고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가 눈에 보이기 때문에 제대로 원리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지 않으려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사실 관심이 별로 없는 거죠. 매일같이 내가 접하는 거기 때문에 알 필요가 없다라고 무의식 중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원리에 이 모든 비밀이 숨어 있다라는 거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체결의 원칙을 알아야 하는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8시 50분부터 지금 9시까지 동시호가 시간이잖아요. 이때 8시 50분에 1만 주를 주문한 사람이 있어요. 가격은 똑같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8시 55분에 2만 주를 주문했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같은 가격이라면 어떤 사람이 먼저 체결에 대한 우선권이 있을까요? 시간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이 동시호가 시간에서만큼은 이 수량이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이 소리는 뭐죠? 동시호가 시간에 체결되는 거는 결국에 돈이 많은 사람들이, 즉 세력이 이 가격을 형성하기가 유리하다라는 거를 반증하는데요. 이 시작 가격이 어디에서 시작을 하냐에 따라서 주가의 당일 방향성이 크게 결정되는 경향이 있고 자금도 크게 들어왔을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는 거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것만 보더라도 시초가에서만큼은 누가 유리한지 명확하게 아시겠죠? 개미보다는 당연히 세력 투자자들이 훨씬 더 유리한 고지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유리한 자리를 만들었다면 그 이후에 주가 역시 만들어내기가 굉장히 용이해지겠죠. 따라서 시초가 매매는 이 돈이 들어오는 걸 보면서, 그리고 어떤 특정한 추세라든가 중요한 매물대의 물량들을 소화한 흔적들을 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건데, 이것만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어도 중요한 자리가 뭔지만 알면은 쉽게 시초가 매매를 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다룰 거니까 이 원칙은 꼭 기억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시에 여러 사람이 주문을 넣어서 가격이 체결되는 시간인 만큼 관심도가 가장 높은 시간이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시초가 매매에서 돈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모두 이제 아셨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활용해서 매매를 하는 게 좋은 건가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이 시초가 매매에서 중요한 포인트를 이야기를 해보면은 두 가지 크게 원칙을 가지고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는 중요 매물대를 뚫은 종목을 매매하는 원칙을 갖자. 두 번째는 추세 전환이 명확한 자리에 있는 종목들만 매매하는 원칙을 갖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중요한 매물대를 뚫은 종목은 그럼 어떤 패턴의 종목일까요? 신고가 패턴의 종목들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추세 전환의 명확한 자리의 종목 같은 경우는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 전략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요 내용 같은 경우는 두 번째 항목인 추세 전환의 관점을 조금 맞춰가지고 이야기를 드릴 텐데, 자세한 방법론 그리고 예시 종목들은 잠시 뒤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고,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먼저 코멘트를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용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추세 전환이 그런 명확한 자리의 종목들은 어떤 방식으로 뽑아내고 있냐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제가 느꼈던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저기서 알려주는 종목을 보시기보다 여러분들 특징주 정리 정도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재료에 대해서 파악을 하시고 중요 종목들만 따로 빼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는 게 유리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현재 저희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공부방에서 이렇게 관심 종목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특징주를 정리를 해가지고 매일같이 관심 종목들을 선별을 해둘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특징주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서 중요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잡아주시는 거죠. 이제 사면 같은 경우는 아침에도 관심 종목으로 추가적으로 코멘트를 좀 드렸었는데 한번 내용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요. 여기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전 8시 11분에 전부 다 공지를 드렸던 부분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당일에 상한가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이렇게 포착이 됐는데, 급등할 만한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선별하셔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특정한 시그널이 나오면서 시초가가 형성이 될 때 공략을 하시면 된다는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이걸 이제 스스로 찾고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전일 등락률 대비 상위 종목들에서 매일같이 종목들을 좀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는 거고요. 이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방 통해서 관심 종목들 전부 다 일괄적으로 좀 공지를 추가로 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내용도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자 강조드렸던 일동제약 같은 경우도 장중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중요한 자리의 종목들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선별해가지고 이렇게 급등할 만한 종목들을 체크를 해두시는 게 유리하다는 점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입장 바로 가능하신데 좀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관심 종목에서 이렇게 종목들을 선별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스텝을 진행을 하셨다면은 아침에 해야 되실 게 뭐냐면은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종목들을 필수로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제 0183이라는 코드를 입력을 위에다가 해주시면은 이제 여기 돋보기 있어요. 돋보기에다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등락률 상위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예상 체결량이 여기에서 많은 종목들을 여러분들 위주로 보시면서 제가 잠시 뒤에 말씀드리는 중요한 자리에 안착하는 종목은 어떤 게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특징주 정리를 미리미리 해주셨다면은 재료도 뭔지는 대충 다 아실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된다라는 점 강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0183 창 보면서 뭐 호가창도 여러분들 보시고 실제로 얼마나 체결될지도 보시면서 감을 익히셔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추가적으로 코멘트를 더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좀 공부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부터 실제 예시 차트들을 보면서 방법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 중요한 자리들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본격적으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초가 매매를 진행할 때 그러면 중요한 자리 어떻게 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실제 매매 진행했던 종목들을 위주로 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 중단기 관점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거나 당일 단타를 관점으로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가장 먼저 볼 거는 기간값을 너무 길게 보실 필요가 없다라는 점을 코멘트를 드릴게요. 어차피 단기 매매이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하는 수익률 자체가 크지 않을 것이고 단기 추세만 확인하더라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매매를 진행을 할 때는 한 50거래일 정도만 기준으로 놓고 캔들들을 좀 보는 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자리들을 찾는 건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동평균선이 핵심적인 지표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 화면에서는 현재 10선, 20선, 60선이 진한 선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모두 동일하게 되어 있을 텐데 좀 선만 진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설정창에서 10선, 20선, 60선 같은 경우는 3포인트 또는 2포인트로 설정을 해놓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렇게 두시면 명확하게 좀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설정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더블 클릭하시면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설정이 되셨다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 종목이 지금 이 내가 선별했던 종목이 추종하는 선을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추종하는 선이 뭐냐? 지금 이동평균선 중에서 10, 20, 60만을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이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어디서 맞고 자주 떨어졌는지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최종적으로 저항대로 작용하는 자리는 어디인지를 파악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 사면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 이 노란색 선인 20선에서 저항을 굉장히 자주 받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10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맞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페이크 패턴이 들어가 있죠. 지금 보시면은 처음에 12동 평균선을 돌파를 한 시점을 보시면은 맞고 뚫는 척 했으나 쭈르륵 떨어져 버리는 모습이 보여졌어요. 비교적 단기 관점으로 해서 이렇게 뚫는 척하고 페이크를 주는 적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추종하는 선이라고 보기가 힘든 부분이고요. 이 페이크 선을 돌파했을 때 20선에서 맞고 다시 한번 저항 크게 받는 모습을 보이는데 명확하게 뚫는 자리가 하나도 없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주요 선이 10선이 아니라 20선이 주요 자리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항이 가장 강력하게 발생한 핵심 자리 선을 보는 건데, 통상적으로 10선, 20선, 60선 3개 중에 메인선이 보이게 되니까 이 내용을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선을 찾았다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 이 자리를 뚫는 시초가가 발생하는 자리를 체크를 하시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10선과 20선을 모두 돌파하면서 시초가가 거의 형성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거래량이 평소보다 더 많게 발생을 해주면서 시초가가 형성이 되는 경우에는 추세 전환의 맥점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패턴들이 굉장히 자주 보여진다는 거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추종하는 선만 제대로 뚫고 올라가는 캔들을 찾으면 된다는 건데, 이렇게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보통 2거래일에서 3거래일 정도는 지속적으로 단기 매매 관점으로 접근을 하실 수 있는 종목이 됩니다. 시초가로 바로 들어갈 수도 있고 특정한 의미 있는 선을 돌파하는 자리도 맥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데, 추세만 돌려준다면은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패턴들도 굉장히 자주 보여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수 있다는 점 언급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 실제 매매한 종목 하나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매매한 종목 중에 이제 클로봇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이 종목도 보시면은 급등하고 주가가 쭉 빠집니다. 자, 여기서 핵심적으로 작용하는 지금 저항대가 어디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까만색 선인 10선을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뚫는 척 했지만 시초가 기준으로 해서는 돌파를 한 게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종가 기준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계속해서 맞고 떨어지는 과정들이 보여지는 상황인데, 이런 패턴들이 보여지면은 이 자리에 시초가가 형성된 게 굉장히 중요해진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까만색 선 구간에서 시초가가 형성이 됐죠. 지금 검은색 선이 17,440원에 형성이 됐는데 시가가 480원에 형성이 됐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아 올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시초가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종목이 된다라는 건데, 고가 기준 약 10% 올라간 모습이고요. 이런 패턴이 보여지면은 2거래일에서 3거래일 정도는 지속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밴드가 나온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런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대목이에요. 결국에 돈이 많은 사람들이 만들어버리는 자리가 이렇게 형성이 되면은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세력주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중요한 내용이 되는 거니까 핵심적인 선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찾는 눈을 키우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연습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을 언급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근데 여기서 유의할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시초가 매매를 하는데 하루에 등락률이 플러스 마이너스 30%잖아요. 근데 여기서 좀 유의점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억지로 좋은 자리들을 만들어주는 종목들에서 갭상승이 너무 많이 뜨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시초가 매매하실 땐 여러분들 좀 기다리실 필요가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결국에 여기서 진입한 투자자는 어디든 있을 거란 말이죠. 이런 종목들 여기서 진입했다라고 하면은 갭상승이 뜨면은 차익 실현 물량들이 무조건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가가 단기적으로 튀어오르는 척하다가 조정이 나오는 경우들, 패대기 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건데 이 기준이 5%가 넘어가게 되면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더라도 사실상 수익을 크게 내기가 힘들어져요. 따라서 5% 미만 갭상승 종목들 위주로 보시는 게 좋고요. 종가 기준으로 돌파하고 시가가 붙어서 시작하는 경우에는 가장 좋은 패턴이 될 수 있으니까 이것까지도 추가적으로 기억하고서 여러분들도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분봉 차트 보면서 좀 더 디테일한 요소를 잡아보도록 할 텐데 지금 화면의 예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분봉 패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가 바로 아까 10이동평균선, 그러니까 주요 이동평균선을 형성하면서 갭상승이 뜬 자리인데요. 통상적으로 이렇게 세력이 들어온 종목들, 그리고 시가 베팅을 할 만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지금 화면과 같이 평상시 대비해서 거래량이 급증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는 오전 9시, 그러니까 시초가부터 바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급증하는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이런 종목들이 핵심적인 종목들이 된다라는 거고요. 갭상승이 5% 이상 발생하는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이렇게 시작했다가 맞고 떨어져 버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갭상승이 큰 종목들은 하단 구간, 즉 전일자 또는 전전일자의 고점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중요 자리에 안착하는 시점부터 해서 진입하는 게 유리할 수 있으니까 해당 내용도 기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냥 분봉상으로 보았을 때 대량 거래량이 명확하게 보여져야 되고요. 평상시 대비해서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았는데 돌파가 나왔네? 라고 하는 거는 세력 패턴은 아니기 때문에 시초가 종목은 또 부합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필수적으로 예상 체결 종목들을 보면서 예상 체결수가 많은 종목들 중에서 종목을 포착해야 된다는 점 추가적으로 코멘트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시간 종목 순위에서 한번 예시 종목을 보도록 할 텐데 일봉상으로 비슷한 패턴의 종목이 뭐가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실시간 종목에서 한번 쭉 볼게요. 자, 그러면 이 휴림로봇은 왜 의미가 큰 종목이냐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아침에 굉장히 눈여겨봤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제가 아침에 이거 보면서 와, 이런 패턴이 나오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 그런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휴림로봇 보시면은 주요 이동평균선 보이시나요? 지금 보시면 60선이 가장 눈에 확 들어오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 구간에서 한번 이탈이 딱 나왔어요. 그죠? 여기서 이탈이 나왔는데 계속해서 이 자리를 뚫지 못하고 저항을 받습니다. 아예 돌파 자체를 하지 못해요. 시가 기준으로 올라가지 못하는데 이 자리가 언제 깨졌냐? 여기서 처음으로 깨졌고 그 다음에 여기서 깨졌습니다.
근데 제가 이 당시에도 관심 종목으로 보고 아침에 좀 봤던 종목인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제 분봉까지 확인을 안 했다면은 그리고 예상 체결량을 보지 않는다면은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이렇게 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었어요. 잠시 뒤에 분봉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오늘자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떤 모습이 나왔냐면은 60선을 그냥 통으로 안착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들어 올려놓고 종가 기준 끝내놓고서 안착을 했는데 아래쪽에서 종가 마무리 시켜놓고서 60선 위에서 스타트를 끊어버렸단 말이에요. 갈랑말랑 갈랑말랑 하다가 이번에 그냥 들어올리는 모습이었는데 분봉에서 이 시그널이 명확하게 보여졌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봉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5분봉 차트인데 처음으로 돌파 시도가 나왔던 구간을 볼게요. 지금 8월 27일, 그쵸? 8월 27일과 9월 3일이 시가가 돌파했던 날들이었어요. 자, 근데 8월 27일 구간을 보면은 어떤 모습이 나오냐? 거래량이 오히려 줄어듭니다. 시가에서 돌파를 하면서 스타트를 하는데 더 많아졌는가? 아니란 말이죠. 이런 경우엔 여러분들 페이크라는 거예요. 더 많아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9월 3일 구간도 한번 볼게요. 시초가의 거래량이 훨씬 더 많아져야 되는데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는 세력이 임의적으로 만든 거예요? 아니란 말입니다. 그럼 어떤 패턴이 중요한 거예요? 평상시 대비해서 급격하게 늘어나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미리 들어와가지고 올려놓고서 털고 나가는 패턴을 피하기 위해서는 한 번의 거래량이 급증하는 패턴들이 오히려 매매하기가 좋다라는 겁니다. 오늘가 시초가 패턴은 동시호가의 거래량도 많았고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들도 급격하게 보여졌는데 이게 일봉 패턴만 보고서 중요한 자리를 뚫는가 아닌가를 보시는 경우에는 이걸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내용들 전부 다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고, 뭐 지금부터는 저희 텔레그램 관련된 이야기 간단하게 좀 드리도록 할 텐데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것도 좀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제가 강의를 토대로 해서 이야기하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따로 종목들을 정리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 있어요. 그 방이 이번에 새롭게 개설이 됐는데 뭐 지금 내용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특징주까지 정리를 해드리고 관련된 핵심 종목들 빨간색 글씨로 이런 식으로 체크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주목해서 봐야 될 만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코멘트 추가로 드리고 있는데 전일자에 안내드렸던 사면 같은 경우는 오전 8시 10분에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바로 당일날 상한가까지 올라간 걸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도 보여지는 상황인데 강의 내용에서 여러분들 공략할 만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텔레그램에서 추가적으로 좀 코멘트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이런 종목들 공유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관심 갖고 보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공유가 되고 있으니까 뭐 여러분들 여기 나오는 종목들만 좀 체크를 해보셔도 분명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강의 같은 경우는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시초가 매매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강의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바로바로 적용 가능한 종목들도 소개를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댓글에다가 링크를 전부 다 달아놨는데 해당 링크 통해 가지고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신 부분이고요.
저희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저희 주식당 유튜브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이렇게 댓글 내용 보시면은 모두 다 입장이 가능하신 부분인데 누구나 여러분들 무료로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지금 화면과 같은 창이 보여지게 되는데 받고 싶은 추가 이벤트 혜택들까지 전부 다 넣어놨는데 혹시나 관련된 내용들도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참고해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특히 지금 주식 이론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요. 이 전자책 같은 경우도 추가적으로 모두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전부 다 무료로 배포가 되고 있는 도서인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매매 전략들 같은 것도 많이 담아놨어요. 뭐 검색식 같은 것도 담아놓고 뭐 매매하는 전략이라든가 차트 설정 다양한 내용들 담아놨는데 여러분들 여기 있는 것도 그대로 적용해보시면 분명히 또 좋은 결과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혹시나 이런 내용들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신청을 하시고 좋은 결과 함께 나눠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저희 종목 포착기 같은 것들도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이제 강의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이제 검색식을 처음에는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어요. 근데 검색식 같은 경우는 증권사가 다르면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따라서 이번에 AI 종목 포착 프로그램 전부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제 제 강의를 기반해서 나오는 종목들을 뽑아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실제로 이제 프로그램 열어서 보여드릴 텐데 이제 프로그램을 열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보여지거든요. 이제 AI 분석 시작을 누르면은 알아서 종목을 포착을 해가지고 분석을 해주는데 이제 제가 하나하나 코드 전부 다 입력해가지고 조건들 굉장히 까다롭게 넣어가지고 만들어낸 프로그램이고요. 저희 구독자님들 후원 통해서 만들어진 거나 이것까지도 전부 다 무료로 배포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상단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종목 포착기랑 전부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 프로그램들도 전부 다 텔레그램방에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분석이 완료가 되면 지금 좌측의 종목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게 되는데 뭐 종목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손절가까지 전부 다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이니까 혹시나 이런 내용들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좀 참고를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 매매하는데 혼자 하는 게 좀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참고해보시면 좋을 만한 내용이니까 해당 내용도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희 댓글 이벤트 통해서 모두 다 참여 가능하신 부분인데 한번 참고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리고 추가적으로 단타 매매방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또 종목 나가는 방도 공개가 되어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희 제휴사 단타 매매방인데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혼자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은 좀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오늘 아침에 매매 진행했던 종목으로 프로티나라는 종목이 있는데 해당 종목 오늘 3% 이상 수익 구간에 올라간 모습이고요. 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코멘트 매일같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참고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이벤트는 저희 댓글 통해서 전부 다 참여 가능하시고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후원 버튼이 있어요. 혹시나 가입 버튼 통해서 후원하실 분들은 해당 내용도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저희 후원한다고 해서 뭐 특별한 정보들이 나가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들 제공하는데 혹시나 도움이 되셨다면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